기본 화이트 린넨 셔츠. 더 젊어 보이게, 더 우아하게, 더 모던하게. 스타일의 한 끗 차이. 80점 이상의 세련미는 무조건 깔고 들어가는. 안녕하세요, 시드니줌마입니다. 여러분, 여름 기본 아이템들 중에 정말 손이 많이 가면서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는 아이템을 꼽자면 이 화이트 린넨 셔츠인 것 같아요. 이 화이트 린넨 셔츠는 정말 거의 모든 아이템들과 찰떡궁합으로 잘 맞는 효자템이기도 하고 여름에만 즐길 수 있는 이 특별한 소재잖아요. 같은 화이트 셔츠라도 린넨 재질과 그냥 코튼 재질과 이 느낌이 정말 다릅니다. 그래서 여름에 꼭 뽕 뽑고 여름에 꼭 멋지게 활용해야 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요. 이 화이트 린넨 셔츠 스타일의 한 끗 차이로 젊어 보이게, 더 우아하게, 더 모던하게 여러 가지 스타일링 아이템들과 함께 어떻게 다양한 스타일로 어떻게 활용을 하면 좋을지 영상에 담아봤는데요. 이 화이트 린넨 셔츠 활용법의 범위가 정말 넓어요. 그래서 집중 공략 화이트 린넨 셔츠 스타일링 정복하기 첫 번째, 오늘은 80점 이상의 세련미는 무조건 깔고 들어가는 베이지 컬러와의 스타일링. 이 기본 스타일이라도 같은 옷 다른 느낌 나는 이유가 있다. 이 기본 스타일에서 한 끗 차이 이끌어내는 핵심만 쏙쏙. 이 화이트 셔츠 스타일링, 다른 여름 기본 아이템들과의 스타일링도 준비 중이니까요. 두 번째 편이 준비되는 대로 휘리릭 공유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도 아주 빠르게 슝슝슝 함께 보실게요. 뉴트럴 톤과의 코디, 화이트 린넨 셔츠와 함께 베이지 톤 계열의 하의 함께 매치해주면 이 컬러감이 이미 모던함을 뿜뿜 선사하는 것 같아요. 이 린넨 소재의 베이지 반바지, 스커트, 와이드 팬츠, 슬랙스 재질이 주는 시원함과 컬러의 매치가 주는 모던함, 이만한 데일리 룩이 또 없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컬러 조합과 이 린넨 셔츠 재질의 느낌으로 80점은 무조건 깔고 들어가는 스타일. 그러나 우리 한 끗 차이 놓칠 수 없죠. 여기서 한 끗 차이, 더 젊어 보이고 더 세련되게 활용하는 방법은 첫 번째, 소매 정리. 이 소매를 이렇게 잘 정리해서 고무줄을 사용해도 좋고요. 움직여도 핏이 흐트러지지 않게 유지해주세요. 이 소매 정리는 셔츠 핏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셔츠의 단추를 양껏 오픈해주세요. 이거 너무 야한 거 아니야? 하시죠?
안에 나시티 하나 입어주면 노출 염려 없이 원하시는 만큼 오픈하고 입으셔도 전혀 과하지 않습니다. 세 번째, 액세서리의 활용. 이렇게 베이지 톤과 매치했을 때 브라운 컬러의 벨트를 함께 매치하시면 이 화이트와 베이지 컬러의 색감의 조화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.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이 화이트 린넨 셔츠와 베이지 컬러의 하의 조합에 정말 스타일링의 정점을 찍어주는 이 아이템이 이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여름에 가장 잘 어울리고 가장 많이 즐겨야 하는 라탄 소재의 가방. 이 라탄 재질과 정말 잘 어울리는 소재, 이 찰떡궁합의 소재가 또 이 린넨 소재입니다. 이 가방 하나 들어줌으로써 해서 충분히 예쁘고 세련된 착장에 완벽한 마침표를 찍는 라탄 가방. 이 라탄 가방의 종류, 가격대별, 스타일별 굉장히 다양하죠. 라탄 가방 가격대별 추천 영상 곧 올라옵니다. Stay tuned. 마지막 스타일링의 포인트, 액세서리. 옷이 가벼워지고 간단해지는 여름 룩에서는 더없이 빛이 나는 그런 시즌이에요. 이렇게 볼드한 목걸이나 귀걸이, 팔찌를 포인트 아이템으로 딱 해주시면 이게 또 같은 옷 다른 느낌 한 끗 차이 확 이끌어냅니다. 귀티나는 주얼리 코디 영상 아직 못 보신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 영상 클릭해주세요. 자, 오늘도 이렇게 아주 빠르게 여름 기본 효자템 린넨 화이트 셔츠 무조건 80점 이상 깔고 시작하는 베이지 컬러와의 코디 함께 보셨어요. 이 린넨 화이트 셔츠의 활용 범위는 정말 무궁무진. 다른 기본 여름 아이템들과의 스타일링 활용법 준비 중이니까요. 두 번째 영상 준비되는 대로 슝슝슝 공유하겠습니다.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다음 주에 만나요.